안녕하세요. 정보의 신입니다. 지난주 배스킨라빈스 영상 업로드 이후 프랜차이즈 삼 대장 중 하나로 불리는 엽기떡볶이에 대한 분석을 원하시는 댓글이 많은 것을 확인했습니다. 사실 떡볶이 팔아서 얼마나 남길래 푸차 삼 대장이라고 부를까 싶으실 텐데 시청자분들의 궁금증 해결을 위해 지금 바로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엽기떡볶이의 시작은 한일 월드컵이 열리던 이천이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원래 동대문에서 의류상을 하던 엽기떡볶이 창업자 금주영 대표는 당시 친구들과 안주 삼아 먹던 불닭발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당시 동대문 중앙시장에서 상인들의 간식으로 처음 음식 장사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엽기떡볶이는 사실 땡초 불닭발이라는 상호로 시작되었는데요. 그때 당시 주력 메뉴는 불닭발이었으나 닭발 양념을 이용한 사이드 메뉴였던 엽기떡볶이가 입소문을 타면서 주력 메뉴가 나중에 떡볶이로 바뀐 겁니다. 때문에 지금까지도 정식 명칭은 불닭발 땡초 동대문 엽기떡볶이인데 대부분 소비자들은 줄여서 엽떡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엽기라는 이름만큼이나 엄청나게 매운맛이 특징인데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매니아층이 확실한 브랜드라 할 수 있죠. 엽떡은 이천이십사 년 현재 매장수가 육백 개를 돌파해 매장수 일 위인 신전떡볶이에 이어 이 위에 올라 있고요. 배달 매출 기준으로는 떡볶이 일 위 브랜드로 알려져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엽기떡볶이를 교촌, 본죽과 더불어 동네에서 절대 망하지 않는 소위 프랜차이즈 삼 대장이라고 부른다던데 엽떡은 현재 신규 매장 창업 절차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엽떡의 창업 절차는 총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가맹 신청 접수는 홈페이지를 통해서만 받고 있고 유선 접수는 불가합니다. 우선 일 단계는 온라인 심사인 지역 심사부터 시작하는데요. 엽떡은 배달 위주이지만 배달 전문점으로 창업은 불가합니다. 홀, 포장, 배달을 모두 운영해야 하며 해당 조건에 부합하는 최소 면적은 십팔 평으로 명시되어 있는데요. 이 과정에서 가맹 희망자가 매장을 열고 싶어하는 위치를 본사가 심사할 뿐 가맹본부에서 입지 선정을 도와주는 일은 절대 없습니다. 일 차 지역 심사를 통과하면 이 단계 서류 심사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개인 소득을 증명하는 서류와 잔고 증명서를 제출해야 하고 자기자본 비율 및 대출 계획 등 창업비용 조달 계획을 기재해야 하며 그에 해당하는 서류가 완벽하게 제출되어야 서류 심사를 통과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통과하면 마지막 삼 단계 대면 심사인 면접으로 넘어가는데요. 그런데 서류 심사를 통과해도 대면 심사에서 탈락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가맹점 채용 절차라고 봐야 할 정도인데 무슨 대기업 취직하나요? 이건 가맹점주를 창업자로 대하는 게 아니라 직원처럼 골라 뽑는 것인데 내 돈 내고 창업하면서 마치 취준생처럼 본사의 선택을 받기 위해 면접을 준비하는 게 맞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회사에서 직원을 채용할 때도 적합한 기준을 정해놓고 채용하듯이 본사 입장에서 본사들 기준에 적합한 가맹점주만 받아서 관리하겠다는 것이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시장에서 인정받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본사에서 양배추까지 다 썰어 나와서 라면보다 쉬운 조리가 메리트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던데 이렇게 아무런 노하우 없이 쉽게만 창업하라는 것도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엽떡은 가맹점을 잘 안 내주기로 유명한데 정보공개서를 통해 확인한 총 매장 수는 이천이십 년 오백십삼 개에서 이천이십일 년 오백이십구 개, 이천이십이 년에는 오백오십이 개로 신규 매장은 일 년에 열 개에서 이십 개 정도씩만 늘고 있었는데요. 엽떡은 영업반경 오 킬로미터 상권을 지키며 가맹점의 영업권에 대해서는 확실히 보장해주는 모습으로 나름 선녀 이미지를 가지고 있던데, 이런 희소성 전략은 기존 점주에게도 나쁠 건 없지만 사실은 본사 입장에서 공격적인 확장보다는 리스크를 줄여 안정적인 운영 전략을 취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이십 년 이상의 업력으로 떡볶이 프랜차이즈에서 독보적인 위치에 있기에 무리할 이유가 없다는 건데요. 동대문 엽기 떡볶이를 운영하는 주식회사 핫시즈너의 재무 분석 자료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잠시 영업 손실을 기록하기도 했지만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해 매출액은 천팔십사억 원으로 전년 팔백이십이억 원 대비 삼십일 점 구 퍼센트나 증가했고요. 영업이익도 이천이십이 년 마이너스 십팔억 원 영업 손실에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십칠억 원으로 흑자 전환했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본사가 위기 극복을 잘했다고 보이시겠지만 실적이 악화되기 직전인 이천이십일 년에는 한 해 동안 단기 차입금이 무려 사백억 원이나 증가하며 삼백칠십팔억 원에 달하는 토지 매입에 사용되기도 했고, 이면에 존재하는 금주영 대표 일가가 소유한 조미식품 제조업체 제이케이 푸드시스템을 통한 내부 거래로 실적을 채우고 배당을 진행하기도 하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프랜차이즈 본사만 배불리고 가맹점은 뒷전 아니냐는 말들이 이런 모습에서 나오는 것이라 생각되는데요. 애초에 삼, 사천 원 하던 떡볶이를 일만 원대 가격으로 끌어올린 주범이라는 비판도 받는 브랜드이고, 삼 인분 정도의 양을 주기에 만 사천 원이라고는 하지만 떡볶이치고 비싼 가격을 책정해 가격대에서 호불호가 갈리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사실 비싼 가격을 받는 것 치고 재료에 있어 자체 수직 계열화는 덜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이천이십 년에서야 떡을 자체 생산하기 시작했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 어묵 생산 공장을 완공해 내년부터 가동될 예정입니다. 주 재료인 떡에 이어 어묵 공장까지 완공되면 본사는 브랜드의 수익성을 더욱 극대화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체 모바일 앱인 엽떡 앱도 수익성 개선에 기여하는 요소로 개발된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전면 리뉴얼된 엽떡 앱의 회원수는 현재 약 백이십만 명으로 전체 매출에서 약 십 퍼센트 점유율을 차지하는데요. 수수료가 갈수록 높아지는 배달앱에 비해 마진이 많이 남는 채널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렇게 배달앱 수수료를 아끼면 가맹점도 좋은 거라고 생각되시겠지만 엽기떡볶이 공식 어플을 다운받고 온라인 주문을 하면 포장일 경우 총 금액에서 삼천 원을 할인해줘야 하고요. 자체 프로모션 행사로 배달앱 못지않은 할인도 들어갑니다. 대표적으로 최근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엽떡앱에서 엽떡데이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앱에서 포장 주문 시 구천구백 원에 엽기 메뉴 한정으로 할인 쿠폰을 받아 결제 가능하게 한 겁니다. 그런데 접속자가 폭주해 첫날 오후 네 시부터 앱의 정상적인 로그인이 불가했고 다음날인 십이월 정오경에는 쿠폰 소진으로 이벤트가 조기 종료되면서 소비자들에게 엄청 욕을 먹기도 했는데, 암튼 배달앱에서 나가는 돈이나 자체 앱에서 프로모션 또는 포장 할인으로 빼주는 돈이나 비슷하기 때문에 점주의 이익률은 사실 똑같아집니다. 하지만 본사는 고객 트래픽을 자사 앱으로 모으며 다양한 프로모션을 할 수 있기에 무조건 이득이겠죠. 그럼 이렇게 매장을 열고 싶어도 못 연다는 엽떡의 매출은 어떨까요? 엽떡은 홀에 와서 식사하는 손님들도 있지만 배달 비중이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훨씬 높습니다. 결국 배달 매출 비중이 높기에 판관비가 매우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엽떡의 이천이십삼 년 정보공개서는 등록되어 있지 않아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 자료로 보자면 가맹점의 연평균 매출액은 육억 팔천삼백만 원 수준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월 매출액은 오천칠백만 원 정도라는 거고요. 이를 일매출로 환산하면 백구십만 원 수준이 됩니다. 배달에서 주력 매출 품목인 만 칠천오백 원 실속 세트를 기준으로 하루 백 세트 이상 판매되어야 나올 수 있는 매출인데요. 매장마다 운영 시간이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보통 오전 열한 시에서 밤 열 시까지 운영하고 중간에 브레이크 타임이 한두 시간 정도 있다고 봤을 때 점심과 저녁 피크타임에 주방에서 쉴 틈 없이 떡볶이를 조리해야 나올 수 있는 매출이어서 매출 상단이 여기서 더 올라가긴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분식에서 오천만 원대의 매출도 상당히 높은 수준인데 매출이 높은 만큼 순이익도 높을까요? 앞서 살펴봤듯이 본사가 내실을 다지며 이익이 개선되는 것에 비해 가맹점의 순수익률은 예상보다 훨씬 형편없었는데요. 우선 엽떡의 원재료비는 사십 퍼센트 정도에 일회용품 물류까지 포함하면 사십이 퍼센트 정도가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분식이 이렇게 원재료비가 높을 이유가 있나 싶은데요. 보통 여러 재료로 만들어지는 음식에 반찬까지 나오는 식당들도 원재료비가 삼십 퍼센트 중반을 넘지 않는데 엽떡은 떡, 어묵, 양배추, 소세지 조금 정도가 들어가는 재료의 끝이기에 원가율이 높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결국 본사에서 마진을 많이 취한다고 보여지고요. 인건비는 풀 오토 매장 기준으로는 매출의 약 삼십 퍼센트까지 증가하지만 점주가 주 오 일 하루 여덟 시간 이상 근무하는 반 오토의 형태라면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낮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같은 전제로 순이익률을 정리해서 계산해보자면 다음과 같은 비용이 지출되어서 기대 수익률은 세전 약 십 퍼센트 내외이고 세후 오 퍼센트 수준까지도 떨어질 수 있어 보이는데요. 배달 위주 매장이기에 배달 수수료는 손댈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이고 수익률을 높이려면 결국 가족끼리 운영해 인건비를 아끼거나 이 층의 매장을 자리잡아 임대료를 아낄 수 있다면 세후 십 퍼센트 초반의 수익률까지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아낄 거 아끼면서 내 몸 갈아넣고 약 십이 퍼센트 수준의 이익률을 만든다 해도 순이익은 월 육백만 원 정도일 거고요. 여기에 어차피 나의 노동력에 대한 인건비가 들어가 있다는 것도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본사가 원재료비를 너무 높게 잡으니 재료를 아껴서 순이익을 높이려는 일부 점주들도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천이십 년에 유튜버 홍사운드가 엽기떡볶이 본점과 지점 네 곳의 양을 비교한 결과 재료의 양이 최대 두 배까지 차이가 나는 곳도 있어서 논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또한 동대문 엽기떡볶이는 전바점이 심하다는 커뮤니티 리뷰가 많은데요. 레시피가 동일한데 전바점이 생기는 이유는 대체 뭘까요? 그건 백종원의 홍콩 반점처럼 본사에서 그만큼 가맹점의 표준화 관리가 안 된다는 반증일 겁니다. 그리고 전바점이 심하다 보니 정량이 들어있고 소스가 동일한 밀키트를 사서 집에서 조리하는 게 더 맛있다는 소비자들도 꽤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밀키트로의 구매 전환은 본사 입장에서는 thank you겠지만 가맹점들에겐 앞으로 매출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슈입니다. 게다가 엽떡 밀키트는 오리지널 제품을 구천 원에 가맹점 매장에서도 판매하도록 하고 있는데 어차피 똑같은 재료를 매장에서 조리해주는 엽기떡볶이는 만 사천 원이니 그냥 저렴하게 밀키트를 사서 어묵이나 양배추 등의 사리를 본인이 원하는 만큼 추가해서 집에서 먹는 수요가 늘어나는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결국 베스킨라빈스에 버금가는 프랜차이즈 불패 신화 중 하나인 엽떡에도 조금씩 변화의 조짐이 보이는 것인데 엽떡의 초기 창업 투자 금액은 어느 정도나 들어갈까요? 엽떡 홈페이지에 가면 창업 비용이 자세히 안내되어 있는데 가맹비 천백만 원과 교육비 삼백삼십만 원으로 합계 천사백삼십만 원 금액이 나와 있고 최소 기준 면적은 십팔 평이지만 홀 매장 평균이 이십오 평 정도여서인지 함께 창업 비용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표처럼 이십오 평 기준 약 일억 천사백만 원 정도의 창업 비용에 부가세는 별도이고요. 오픈 시 초도 물량이 약 팔백만 원 정도 들어가니 대략 일억 사천만 원 정도의 투자 비용이 예상되는데요. 그리고 이 정도 비용이라면 투자 원금 회수 기간은 순이익이 인건비를 아껴서 월 육백만 원 정도로 봤을 때 약 이 년 정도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지난주 설명드린 베스킨라빈스보다는 나은 상황인데요. 일단 창업 비용이 베스킨라빈스의 삼분의 일 수준이고 순이익도 좀 더 나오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푸차 삼 대장이라고 불릴 만큼 수익률이 높다고는 볼 수 없고 솔직히 개설 절차가 매우 까다로운 만큼의 메리트가 있다고 보기도 어려운데요. 과거 배달 수수료가 높지 않았을 때는 모르겠지만 현재는 배달 수수료 부담이 높아지면서 엽떡의 순이익률이 절반 정도는 줄어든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자체 앱과 떡, 어묵 등 생산 공정의 내재화는 냉정하게 본사가 안 망하는 안전한 전략을 만든 것이지 가맹점의 수익률 개선과는 무관하다고 봐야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일반적인 음식 장사의 평균 기대 순수익률은 지금 보시는 정도에서 형성되는데 엽떡 같은 배달 위주의 분식 매장은 태생적인 구조 자체가 순이익을 많이 남길 수 있는 구조가 못 된다는 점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엽떡은 그동안 창업자들 사이에서 안전하다, 안 망한다 등의 인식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는데 무슨 공무원 취업하는 것도 아니고 시장 경제에 안전한 것이란 없습니다. 자영업자는 장사를 하면서 한 업종으로 어떻게든 오래 버티며 장사하려기보다는 시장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